아, 아이, 돼지야, 빨리 와. 아이, 야. 통통아, 빨리 와, 통통아, 통통아. 가자. 응. 아이, 통통아. 통통하자. 아, 이 차. 말 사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타자. 가자, 통통아. 통통아, 빨리 가. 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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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사야겠다, 말을. 너무 느려. 통통아, 미안해. 사야 되나? 일단 먼저 자자. 내일 사지. 나. 어, 벌써 주면. 아, 미안. 미안. 얘는, 아니야. 음, 얘 한번 사볼까? 어, 미안. 맞아, 아닌가? 조금, 조금. 얘 말고, 얘 말고, 이거 말고. 예, 저예요. 알았습니다. 아, 사세요. 예, 돈 드리겠습니다. 이거 길들여야 되나요, 이거? 그러니까 길들여지기가 쉽지가 않네요. 쉽지가 않네요. 길들이는 게 쉽지가 않네요, 이거. 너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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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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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자. 이차, 이차. 이차, 이차, 이차. 어, 됐다! 길들였어요. 일단 가보만. 안 가네요. 아, 야, 안장을 놔야 된다고요? 알았습니다. 자, 안장 치워볼게. 아, 좋습니다. 와우, 이야, 이야, 너무 빠른데? 야, 통통보다 제일 빨라. 너의 이름은 이제 저로 알지? 응. 빨랑이, 빨랑이, 빨랑아, 가자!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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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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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점프도 되게 높아. 자, 가자. 야, 맨날 여행을 떠났었거든? 가볼래? 가.
너도 당근을 좋아하는구나. 자, 당근. 맞다. 말이 원래 당근을 좋아하지. 응, 가볼까나. 돼지 너 얼마나 잘 따라오나 볼까? 자, 헛. 과연 돼지 녀석이 우리를 잡을 수 있으려나? 하, 느려. 하, 가자고. 빨랑아 빨랑아 가자. 슈아, 이거 계단 샤, 다다다다다다다. 짜! 여기는 안 되니? 따! 안 되는구나. 짜. 어, 여기도 여기도 간뿐이 그냥. 캬, 역시나 빨랑아 빨랑. 여기로 그러면 어, 벌써 정상이네 이거. 말랑이 너무 빨라서 이거 이거 그냥 자 가자. 말랑이는 체력도 좋아요 이게. 아, 말랑아 괜찮니? 가자 가자. 아이, 빨랑아 좀 쉬어라. 말랑아 먹이 줄게. 잠깐만 잠깐만. 먹이를 못 주겠네 이거. 자, 가자. 응, 가자고. 음. 우와, 빨랑아 가자. 뚜! 괜찮니 빨랑아? 으악! 말랑아 갑옷 채워줘서 다행이다. 아니면 어쩔 뻔했어. 응! 말랑아 이거, 아이고 이게 또, 아이고 좋았어. 말랑아 얘. 오, 빨랑아 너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오, 벌써 정상이야 이것도. 쭉! 잠깐만 빨랑아. 잠깐만 빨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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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랑아? 내가 좋은 거 줄게. 이거 이거. 이제 안 아프지? 가자. 쭉! 쭉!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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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통통이에 비해 체력도 좋은 것 같네, 이거. 통통이는 그냥 한 번만 해도 그냥 했는데. 어, 이 통통이, 이 통통이. 오, 이거, 이거. 아, 일로 와봐, 잠깐만. 아, 어이, 미안하다. 일로 오가라. 새로운 일을 뽑아볼까? 당나귀가 좋은데. 짐을 들어줄, 짐을 들어줄 수 있어야 되는데. 아유, 당나귀가, 어, 여기 당나귀 여기. 이크, 너 좋다. 네 친구도 있어. 아니다. 잠깐만 일로 오거라. 말 마라. 아니, 빨랑아, 빨랑아. 빨랑아, 내가 여기다 줄 묶어 놓을 테니까 여기에 가만히 있거라. 빨빨. 어, 왜 이렇게 길들이기가 어렵니? 어? 너 꽤 든든해 있어 보이는 거야. 얘 맘에 든다. 너 왜 이렇게 안 되니? 좋았어. 좋았어. 자, 여기서 안장 채워줄게. 아이고. 자, 여기다가 또 갑옷, 갑옷은 필요 없어. 그러니까 상자. 타자! 좋았어. 넌 이, 내가 이런 일을 원했어, 이런 일을. 이렇게 말도 잘 듣고 그냥 다 좋고. 자, 어디 보자. 자, 여기서 아이고. 여기서 그냥 한꺼번에 보내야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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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계단 하나만 가자. 아니, 야, 너 왜 여기 있냐? 어디 보자. 그럼 풀어주고, 음, 너 없고, 넌 타고. 가자! 일로와, 일로와. 제 이름은 뭐로 하지? 저 당나귀 이름은. 짐끈이 하자, 짐끈이. 가자, 짐끈아. 짐끈아, 빨리 좀 와. 짐끈아, 짐끈아. 아, 뭐 짐이 많나 보지? 아니, 짐끈아. 계속 줄, 줄을 끊어버리면 어떡하니? 짐끈아! 짐끈아, 빨리 와. 짐끈이도 꽤 영 아닌 것 같은데? 가자, 그냥! 어, 짐끈이 빨리 오네, 이제. 짐끈아, 미안하다. 가자, 가자. 짐끈이가. 짐끈아! 줄 끊으면 안 되지? 일로 와, 짐끈아. 짐끈아. 아이고, 조심해. 자, 짐끈이 잘한다. 가자! 쫙! 여기다. 짐끈아. 오케이. 짐끈아, 곧 있으면 다 왔어. 아니, 짐끈아, 여기서 쉬고 갈 거야? 알았어, 알았다. 아니야, 여기 좀만 더 가자. 짐끈아. 너 풀어줄게. 너 왜, 네가 이거. 이거 거야. 짐끈아, 좀만 더 있으려. 좀만 더, 좀만 더. 그래, 여기야, 여기. 짐끈아, 여기. 여기. 일로와. 여기야, 여기. 다 왔네, 다 왔어. 여기. 짐끈아, 여기란다. 여기서 좀만 쉬고 가자꾸나. 풀어줄게. 아니다. 야, 너희들. 둘 다 안고 해야겠어. 여기 와. 가자! 말랑아, 너는 말이어서 빠르지? 자, 가자, 가자. 어, 누가 더 빠른지 시작할까라. 하나. 아우, 나도 이제 힘들다. 빨랑아, 빨랑아, 너, 너, 너 좀 탈고 갈게. 가자! 으아! 아!
재밌게 보셨나요? 아, 갑자기 이렇게 끝나버리면 또 그러네. 갑자기 밤이 돼서 끝낼 건데요. 일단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상황극은 바로 돼지를 타다가 말이? 말을? 아니, 아니, 이따 제목은 어 이따 설정할 테니 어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 꼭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오늘의 교훈이 있습니다. 교훈은 아니고 여러분들은 이 바보 바보맨처럼 아니 바보처럼 오메가쓰리를 따라하지 마세요. 아까 그 돼지 죽이는 놈 그런 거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알았죠? 그냥 그러면 오늘은 이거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